대법원의 은폐, 재판 사무국장 사라진 기록들.
재판사무국장님 앞으로 나와보시죠. 재판연구관실로 만약에 이 기록을 보냈다고 한다면 언제 보냈을까요?
어, 삼월 이십팔일 접수된 후 삼월 이십, 삼월 삼십일일이 월요일입니다.
네.
그날 연구관실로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연구관실 누구한테 보냈습니까?
그 부분은 이제 처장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합의의 과정이라고 생각돼서 제가 답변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니, 기록의 행방을 묻는데 그게 무슨 합의의 과정입니까? 증인은 대법관이 아니잖아요.
지위원님, 그거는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잠깐 계십시오. 아까 충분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이 자체가 법원의 그 기록, 기록 관련한 사무 처리가 규칙대로 잘 되고 있느냐 확인할 감사위원들의 지적이 있는 것이 거기에 대해서 있는 대로 답변하면 되는 것이지, 그건 뭐 감출 일입니까? 왜 의도적으로 감추죠? 재판 사무를 보조하는 것이 기록 관리인 것이고, 그 기록 관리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인수인계부도 작성하는 것이고, 그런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기록 인수인계부가 지금 손글씨로 가필도 돼 있고 기록이 인계한 날짜에 작성 안 됐다를 여기에 자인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준 거예요?
연구관실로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연구관은 어느 대법관 소속의 연구관입니까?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 합의는 공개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 기록 검토 과정도 합의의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아니, 기록의 행방을 묻는 거예요. 여기 기록 인수인계부에 대해서 어, 제대로 지금 뭐 눈치 슬슬 봐가면서 지금 하시는 겁니까? 사월 이십이일은 자, 이 증인의 말대로 주심에, 주심이 배정이 됐고 그 해당 대법관실로 갔다 그러면 그 인수인계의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공동재판연구관실로 갔다고 증인이 말했어요. 그러면 그때는 백 명 중에 누가 책임자입니까?
어, 기록 관리 책임은 그러니까 재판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재판부인가요?
이게 저희 재판 지원부 사건인 것으로,
네? 증인이 말하는 그 백 명에 해당하는 공동재판연구관실로 기록이 보내지는데 이 사건 관리 책임 있는 대법관은 구체적으로 어떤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아니, 대법관님
그 백 명, 백 명의 그 방에서 누군가의 캐비넷이나 뭐 이, 특정한 장소가 있을 거 아닙니까?
삼월 삼십일일자로 연구관실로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올라간 뒤에는 어떻게 보관이 됩니까?
그 이후에 기록 관리 절차는 어떻게 됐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들어가세요.